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LS 에코에너지는 중간 지주회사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. LS 에코에너지가 우리나라 증시에 상장은 돼 있지만 LS 에코에너지는 지주회사이고 그 밑에 실제로 일을 하는 회사들은 모두 베트남에 적을 두고 있는 회사들이죠. 그래서 LS비나 같은 경우는 베트남 최대의 전력용 케이블 만드는 회사고요. LSEV나 LSGM도 모두 베트남에 있는 회사들입니다. 그리고 LS 에코에너지는 이 베트남에 있는 사업체들을 모두 총괄하는 그런 중간 지주회사 형태를 하고 있죠. 그러면서 LS 에코에너지가 우리나라에 상장이 돼 있는 겁니다. LS 에코에너지의 주요 사업은 초고압 케이블, 또 이런 전력용 케이블인 배전 케이블이나 이런 것들, 통신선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. 신규 사업으로 해저 케이블 사업을 이제 진행하고 있고, 또한 희토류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이 희토류 사업은 이 베트남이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. 일단은 이 희토류들이 많이 부존되어 있기도 하고, 또 이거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 환경 파괴에 대한 규제나 이런 것들이 좀 덜하기 때문에 희토류 사업을 이 베트남에서 지금 벌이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. 특히나 이 희토류들 같은 경우, 특히 희토류 자석류는 중국이 수출을 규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부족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특히나 이제 네오디움 같은 경우는 중국이 전 세계 물량의 거의 90% 정도를 생산을 하고 있는데, 이거를 철저하게 이제 수출을 규제를 하면서 여기를 대체할 만한 이 네오디움 같은 것들을 이제 희토류를 생산할 만한 대체 생산지를 찾게 된 것이죠. 여기서 이제 LS 에코에너지는 이 희토류 사업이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신규 사업으로 이 베트남에서 이 희토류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특히나 이제 이 중국이 규제를 하는 이 네오디움 이 영구자석 같은 경우는 이 내연기관 자동차나 전기차, 풍력 발전이나 가전제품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희토류 자석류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으면서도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자원이기도 하죠. 이런 거를 이 베트남에서 생산할 수 있게 되면 중국에 대한 의존도도 낮추면서 또 이 수요처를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가격도 낮출 수가 있는 그런 요인이죠. 그래서 LS 에코에너지가 이런 희토류 사업을 신규 사업으로 중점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그래서 이 베트남 지역은 그 말 그대로 젊은 인류, 그러니까 20, 30대 젊은 층이 인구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, 그에 따라서 굉장히 빠르게 매년 경제 성장률도 굉장히 높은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전력 수요도 굉장히 많은, 왜냐면 이 중국에서 이탈한 그런 회사들이 그 값싼 노동력이나 이런 것들 찾아서 베트남으로 이전하는 경우가 많고, 그러면서 이제 베트남이 중국을 이어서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당연히 이제 이 전력 부족에 대한 문제 때문에도 전력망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, 그 투자에 있어서 이 LS 에코에너지의 자회사인 LS비나가 그 여기서 역할을 크게 하고 있는 거죠. 왜냐면 그 베트남 최대의 전력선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거기다가 이 베트남과의 우리나라 간의 이제 이 교류 협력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, 그 베트남 내 최대 수출 기업이 바로 삼성전자가 될 만큼 베트남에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들이 많습니다. 여기에 이제 LS그룹도 그룹 차원에서 이 베트남에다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. 지금 보시게 되면 요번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베트남 쪽 사업은 나름대로 이제 선방을 하고 잘 흘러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전력 쪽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스란히 실적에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 매년 그 이쪽 전력 쪽은 꽤 빠르게 성장을 이어가고 있고 또 꾸준히 매출이나 실적들을 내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올해 반기와 작년 반기를 비교해 봤을 때도 전년 그 반기 매출액은 3,637억, 요번에는 4,124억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, 영업이익도 112억에서 244억으로 거의 더블이 늘었습니다. 당기순이익도 12억에서 지금 209억으로 아주 급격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그만큼 전력 수요에 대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LS 에코에너지의 자회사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최대주주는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LS 전선이 최대주주로 61.49%를 갖고 있고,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67.83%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주주 지분이 굉장히 높고 지주회사로서 안정적인 경영권을 갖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 LS 에코에너지는 이 해저 케이블이나 희토류 등을 신규 사업을 하고 있고, 기존의 전력망, 통신 케이블들 쪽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, 여기에 LS그룹의 관계사들과 이 협력 관계를 이루면서 시너지를 낼 수가 있는 것이죠. 뭐 풍력 발전의 이런 부분에서 LS 마린 솔루션이나 LS 머티리얼즈도 베트남 풍력 발전 시장에 뛰어들었고, 그리고 LS전선은 모회사인 LS전선하고는 친환경 에너지나 소재, 부품 쪽에도 협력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LS 계열사 중에 LS알스코, LSEV코리아, LS에코 첨단 소재 같은 데를 통해서 전기차 등에 들어가는 첨단 소재와 부품들을 같이 시너지를 내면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LS 에코에너지가 이 베트남에 진출하려는 LS그룹의 통로가 되기도 하고, 또 거기서 하나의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기도 하는 등 나름대로 LS 에코에너지가 지주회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. 그래서 LS 에코에너지를 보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꾸준히 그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베트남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우리나라와 비교했을 때 경제 성장률이 거의 더블 이상 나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거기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성장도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특히나 LS 에코에너지의 자회사들, LS비나나 이런 회사들은 전력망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, 이거는 뭐 베트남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세계의 공장 역할을 중국에 이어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전력이 항상 부족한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지금 베트남 앞바다에는 해상 풍력 발전소를 짓고 있는데 거기서 발전한 이 전력을 이 육지까지 끌고 오기 위해서 해저 케이블을 또 깔아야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육상 케이블로 연결해서 이거를 공장이나 대규모 전력을 소비하는 데까지 끌고 와야 되는 겁니다. 이러한 전력망을 확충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사업에서 대단히 빠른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난 1분기 때 적정 주가보다 2분기 실적에서 적정 주가가 더 빠르게 올라서 지금 현재 LS에코에너지는 한 55,000원 정도의 그 주가가 이게 적정 주가로 평가되고 있는데 현 주가는 한 29,000원, 30,000원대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. 이 말뜻은 지금 적정하게 실적을 반영하기보다는 주가가 이 실적 성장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LS에코에너지는 이 베트남 경제의 성장과 함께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 중간 지주회사로서 LS LG 에코에너지가 그 빠른 성장을 이 주가에 담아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. 이 말뜻은 LS 에코에너지의 자회사들은 꾸준히 매번 그 실적이 증가할 것이고 증가한 것을 지주회사인 LS 에코에너지가 그 어떻게든 배당이나 이런 것을 몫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여전히 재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LS 에코에너지가 중간 지주회사로서 수익을 가져가고 또 LS 에코에너지 주주들에게 수익을 배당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죠. 이런 부분이 좀 개선이 돼서 말 그대로 LS 에코에너지가 고배당을 추진하고 하는 주주 환원책을 내놓기만 하면 LS 에코에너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로 기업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